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우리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깊이 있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연일 기승을 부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보건 마스크를 쓰거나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등의 예방 노력에도 불구하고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미치는 유해성은 매우 심각합니다. 미세먼지의 유해성을 담배와 비교하면 하루 종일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수준일 때 한 시간 동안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이 담배 연기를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마신 것과 같다고 합니다. 디젤 승용차 엔진을 켜놓은 차고에서 세 시간 사십 분 동안 매연을 들이마신 것만큼이나 우리 몸에 해롭습니다. 특히 초미세먼지를 들이마실 경우 폐뿐만 아니라 두뇌와 혈관 등 몸속 곳곳을 돌아다니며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초미세먼지가 폐포막을 통과해 혈관으로 침투하고 혈액과 함께 몸을 돌아다니면서 각종 장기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로 인해 세포가 분열할 때 돌연변이를 일으키며 암 발생 가능성을 높입니다. 초미세먼지가 체내에 들어와 배출되기까지 최소 일주일이 걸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유발할 수 있는 질환으로는 기침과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 폐포 손상과 염증, 심할 경우 폐암까지 있습니다. 또한 안구염증, 피부 노화, 탈모 위험, 심혈관계 질환, 관상동맥 질환, 뇌혈관 질환, 알츠하이머까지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대기오염물질이 신체나 뇌 속으로 들어가 염증을 유발함으로써 정신질환의 위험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초미세먼지 농도가 이틀 평균 십 마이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 증가하면 정신질환에 의한 응급 입원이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하고 날씨가 따뜻할 때나 다른 대기 오염물질 수치가 높을수록 이 위험은 최대 이 점 삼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연구팀은 대기오염물질이 신체나 뇌 속으로 들어가 염증을 유발함으로써 정신질환 위험을 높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미세먼지는 매우 작은 크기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습니다. 사람의 머리카락 단면 지름의 오분의 일 크기인 미세먼지는 너무 작아서 마스크로도 잘 걸러지지 않아 저항 없이 체내 깊숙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혈관을 타고 우리 몸 곳곳에 염증을 일으켜 호흡기 및 피부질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최근 들어 전문가들은 미세먼지가 중추신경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피엔에이에스에 기재된 논문에 따르면 오염된 공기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심각한 뇌 손상이 발생하고 신경퇴행성 질환 및 행동장애가 따를 수 있다고 합니다. 소아의 경우 특히 취약한데요. 건강보험공단의 통계를 보면 하루 미세먼지가 십 마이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 증가할 경우 자폐 스펙트럼이 구 점 사 퍼센트, 에이디에이치디는 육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태아나 영유아의 경우 영구적 뇌 손상은 물론 성인기 신경질환에 걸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미세먼지가 뇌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결과 오염 물질의 농도가 올라갈수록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대뇌 피질의 두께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세먼지가 정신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자살률을 높이고 자살률 저감 정책 이후 자살률이 감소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대형 산불, 화산 활동과 같은 자연적 요인 외에도 화력 발전과 난방 연료, 쓰레기 소각, 자동차 매연 등 인위적 요인도 문제입니다. 실제로 삼십 대인 A씨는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울 때는 그나마 나았지만 따뜻해지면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립니다. 정말 능력만 되면 이민 가고 싶어요. 미세먼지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습니다. 특히 나보다 아이들이 걱정이에요. 아이들은 좋은 환경에서 키우고 싶은데 A씨처럼 미세먼지 탓에 이민까지 고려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 왠지 우울하거나 머리가 아픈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초미세먼지가 정신질환으로 인한 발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 연구팀이 이천삼 년부터 십 년간 서울에서 정신질환으로 응급 입원한 팔만여 명을 조사한 결과 이틀 동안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십 마이크로그램 높아지자 정신질환으로 응급 입원하는 사람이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산화질소 같은 다른 오염원도 함께 많아지면 응급 입원 위험은 이 점 삼 퍼센트까지 높아졌습니다. 특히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철에 이런 경향이 두드러졌습니다. 미세먼지는 입자가 워낙 작아 기관지의 장벽을 뚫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침투한 초미세먼지는 뇌 속에 염증을 일으켜 정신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특히 농도가 매우 나쁜 단계에 도달하고 세제곱미터당 오십 마이크로그램을 넘으면 입원이 급격히 증가한다고 합니다. 서울대와 분당서울대병원 공동연구팀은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삼 년 사이 우울증과 조현병 등의 정신질환에 의한 응급 입원 팔만여 건을 조사한 결과 초미세먼지 농도가 이틀 평균 십 마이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 증가하면 정신질환에 의한 응급 입원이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런 경향은 날씨가 추울 때보다 따뜻할 때일수록 또 일산화탄소와 오존 등 다른 대기 오염물질 수치가 높을수록 더 두드러졌습니다. 이 경우 정신질환에 의한 응급 입원 위험은 최대 이 점 삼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대기오염물질이 신체나 뇌 속으로 들어가 염증을 유발함으로써 정신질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미세먼지는 매우 작은 크기로 인해 마스크로도 잘 걸러지지 않으며 저항 없이 체내 깊숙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혈관을 타고 우리 몸 곳곳에 염증을 일으켜 호흡기 및 피부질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최근 들어 전문가들은 미세먼지가 중추신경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피엔에이에스에 기재된 논문에 따르면 오염된 공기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심각한 뇌 손상이 발생하고 신경퇴행성 질환 및 행동장애가 따를 수 있다고 합니다. 소아의 경우 특히 취약한데요. 건강보험공단의 통계를 보면 하루 미세먼지가 십 마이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 증가할 경우 자폐 스펙트럼이 구 점 사 퍼센트, 에이디에이치디는 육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태아나 영유아의 경우 영구적 뇌 손상은 물론 성인기 신경질환에 걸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최근 국내 연구진이 대기오염에 노출된 사람들의 뇌에서 알츠하이머 환자와 비슷한 양상을 발견했습니다. 오염 물질의 농도가 올라갈수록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대뇌 피질의 두께가 감소한 겁니다. 미세먼지의 공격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세먼지가 뇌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결과 오염 물질의 농도가 올라갈수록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대뇌 피질의 두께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세먼지가 정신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자살률을 높이고 자살률 저감 정책 이후 자살률이 감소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대형 산불, 화산 활동과 같은 자연적 요인 외에도 화력발전과 난방연료, 쓰레기 소각, 자동차 매연 등 인위적 요인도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는 미세먼지 특별법을 시행하고 미세먼지 저감 조치에 나섰지만 여전히 오이시디 국가 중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따라서 미세먼지 저감 노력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